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TV입니다. 요즘에 뭐 불장이죠, 불장. 지금 계속 상승세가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질주하고 있습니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고 미국도 그렇고요. 미국 나스닥은 뭐 오늘도 1% 가까이 올랐고, 특히 기술주, 뭐 양자 컴퓨터, 뭐 AI들, 예, 그런 종목들을 좀 그러니까 아직 성과를 뚜렷하게 실적을 내지는 못하지만 계속 어떤 뛰어난 그 미래지향적인 그런 기술들을 개발하고 있는 회사, 이런 종목들이 크게 오르고 있고요. 우리는 지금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중심으로 해서 아예 코스피 지수, 그 다음에 반도체, 예, 지금 뭐 시장의 강력한 주도주죠. 주도 업종이고, 예, 그래서 뭐 아주 좋은 그런 성과가 나고 있고, 또 우리 지금 투자하고 계시는 우리 회원님들하고 최근에 계속 이제 오늘 한 종목 추천을 해드린 종목이 이제 어떻게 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G 디스플레이 오늘 이제 수익을 실현했고, 그 다음에 테크윙, 예, 테크윙도 아주 좋은 성과 났죠, 최근에. 반도체를 제가 이렇게 좋을 거예요를 알고서 이제 추천해드렸다기보다는 지나치게 가치 대비해서 빠져 있었고 또 못 가고 있었고, 다음 분기 그다음에 내년도 실적이 워낙 좋아질, 그 제가 그 실적 리스트 드렸던 그 리스트에 다음 분기 실적, 내년도 실적 기대주 리스트 드렸던 것에 포함되어 있던 종목들이 있는데 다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거든요. 오늘 아침에도 계속 불안해 하셨었어요. LG 디스플레이. 근데 증권사 리포트가 두 군데가 나왔는데, 뭐 실적 아주 호실적을 전망을 하면서 이제 주가가 크게 올랐고, 또 지금 그 오후 들어서 이제 좀 빠진 상황이었는데 대부분 이제 뭐 어쨌든 최고점은 아니어도 고점 부근에서 비중을 축소, 뭐 줄인 분도 있고 아예 다 판 분도 계시고, 그래서 꽤나 수익을 내셨다. 예, 일단 너무 좋은 상황이고, 그다음에 우리 주력으로 투자하고 있는 ETF는 벌써 뭐 100% 이상 좀 수익을 내고 있는데 저는 팔 생각이 없어요. 아직은 좀 더 갑니다. 최고가 지금 계속 쓰고 가고 있고, 미국이 잘 나가니까 우리도 잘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최근에 이 불장을 사실 여기에서는 무슨 실력이 필요할까? 이거는 그냥 눈 감고 아무거나 사도 올라갈 확률이 높은 그런 어떤 상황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근데 또 실상을 보면 그렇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그 대형주, 그다음에 주도하는 애들이 막 크게 올라서 그 힘으로 가는 거거든요. 지금 종목으로 보면은 오른 종목보다 빠진 종목이 계속 많아요. 최근에 계속. 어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을 아주 잘 들여다봐야 된다. 그냥 막 산다고 가는 그런 장이 아닌, 불장은 불장인데 잘 봐야 되는 불장이에요. 그 수익 내기보다 손실 나는 분들이 더 많을 수 있는 장이고, 수익을 내는 분들은 막 엄청난 수익을 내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종목을 잘 들여다보고 잘 골라내는 그런 실력 차이가 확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진짜 지금 종목 잘 가져가면 일주일, 이주일 안에도 막 20, 30%씩 수익을 낸다니까요. 지금요. 네, 오늘 아까 우리 저 종목 분석 조금 전에 올려드렸던 종목 분석에서는 언급을 조금 했었는데, 오늘 수익을 <laughs> 인증해 주신 회원님이 저한테는 오늘 굉장히 그 핫한, 저 개인적으로는 오늘 핫이슈였습니다. 최근에 한 석 달 정도 전에 오신 분인데, 한 석 달 정도 됐다고 생각하면 월 평균 1,000 얼마씩 지금 수익을 내고 계신 거예요. 사실 굉장히 힘들어 하시면서, 뭐 누구나 그렇습니다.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은 정말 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아주 <laughs> 네, 아주 극적으로 이렇게, 이런 분들이 어떻게 계시지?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정말 처참한 어떤 상황에서 오셔 이제 좀 좋은 흐름이 나왔던 거예요. 뭐 운도 좀 따랐을 거고 저하고 궁합도 좀 맞았던 것 같고, 예, 그래서 어쨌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축하도 드리기도 했고, 네, 뭐 길게 뭐 말씀드릴 시간도 없고 지금, 네. 어휴, 진짜 시간 없습니다. 제가 일찍 이걸 올려드리고 어디 좀 나가야 되는 상황이어서, 네, 빨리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가 298종목 올랐고 571종목이 빠졌습니다. 빠진 종목이 2배 가까이 많아요. 그런데 1.24% 올랐고요. 코스피 100이 1.92% 올랐습니다. 대형주가 완전히 시장을 이끌고 있어요. 코스닥도 690종목 올랐고 941종목이 빠져서 지수가 안 좋았죠, 당연히. 0.1%밖에 안 빠졌지만 코스닥 150도 0.03% 하락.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하락 종목이 훨씬 많은데 이렇게 됐을까? 네, 오른 종목이 많이 올랐으니까 그런 거예요. 하락 종목은 상대적으로 덜 빠졌고, 코스피 누가 주도하고 있냐? 외국인이 1조 9천억 가까이 매수를 했고, 기관도 샀는데 개인만 2조 원 가까이 매도를 했습니다. 더 간다고 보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코스닥은 개인만 사고 외국인 기관이 팔았습니다. 이 온도 차이는 수급에서 왔다. 네, 지금 미국 선물지수 오늘도 0.2%대 상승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번 더 밀어 올릴 가능성이 높고, 지금 달리는 말 올라타서 계속 수익을 막 빅 수익을 내고 있는 거예요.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도 그렇고. 자, 원달러 환율 오늘도 좀 빠졌습니다. 0.5%. 아, 지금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랑 좀 다르겠구나. 예. 여러분들 보고 계신 거는 0.5% 하락했는데, 아, 지금 예, 똑같습니다. 0.49%. 네, 1379.8원 조금 올랐습니다. 국제유가는 0.97% 올라서 63달러대로 올라섰습니다. 자, 코스피는 미국과 중국의 무역협상 진전 등에 따른 해외 증시 상승 영향으로 우리도 상승 출발한 뒤에 전기 전자주 중심의 외국인 기관 동반 매수세가 들어왔고, 11거래일 연속 상승, 5거래일 연속 최고치 경신. 네, 대단한 코스피입니다. 코스닥은 상승 출발했지만 외국인 기관의 동반 매도세가 나오면서 제약업종 등 약세를 보이며 하락 전환했다. 이런 분석이 나왔고요. 코스닥 시장 보면은 9월 FOMC를 앞두고 경계심리 속에 하락 마감, 이런 제목으로 어제 미국의 3대 지수가 다 강세를 보이면서 상승 출발했던 코스닥 지수가 장중에 차익 실현 매물 출회와 9월 FOMC 이벤트를 앞두고 투자 경계심리가 나왔다. 또 기관과 외국인 매도세 기반으로 음식료, 담배와 통신 등이 약세를 보인 가운데 글로벌 만화 플랫폼 구축 소식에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다. 이런 분석이 나왔습니다. 자, 시총 상위주를 보겠습니다. 네. 일단 두산에너빌리티가 7%대 올라서 지금 우리 그 투자하고 있는 그 ETF 하나 오늘 2% 넘게 이제 강세가 나왔던 이유가 두산에너빌리티를 담고 있어요. 글로벌 관련 이제 글로벌 ETF인데 여기에 두산에너빌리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좋은 흐름이 나왔고, 물론 그 본 이제 그 비중이 큰 미국의 다른 종목들도 좋은 흐름이 당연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5%대 올랐고, 삼성전자도 3.5%대 급등하면서 8만전자 코앞까지 왔습니다. 반면에 빠진 종목들은 LG에너지솔루션과 KB금융이 1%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삼천당제약이 4%대 오른 게 도드라졌고요. 리노공업도 1.8% 올랐는데 빠진 종목 보면 휴젤이 5%대, 코오롱 티슈진이 4%대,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ABL바이오가 3% 안팎으로 빠졌습니다. 자, 업종 볼까요? 코스피는 기계장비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요. 두산에너빌리티가 7% 올랐기 때문이고 한신기계와 MNC 솔루션이 4%대 올랐습니다. 반면에 비금속 업종이 제일 많이 하락했는데 동양 EUB 9%대, 아세아시멘트와 한일시멘트가 4%대 하락했습니다. 코스닥은 비금속이 제일 좋았는데 TCK 반도체 종목인데 2.7% 오르면서 이런 흐름이 나왔습니다. 반면에 신성장 업종이 제일 많이 빠졌는데 퓨처캠과 큐라클이 9%대, 올릭스가 8%대 빠졌습니다. 코스피 제약 상승 종목은 일동제약이 13%대, 일동홀딩스와 한미약품이 7%대 올랐고, 네, 우리 투자 종목 잘 생각해 보시면 오늘 뭐 좀 막판에 조금 눌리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좋은 흐름 나왔던 이유가 한미약품, 네, 상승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락 종목 파미셀이 9%대, 진원생명과학이 5%대 빠졌고, 코스닥 제약 상승 종목이 바이오플러스와 SCM생명과학이 6%대 올랐습니다. 하락한 종목은 네이처셀이 10%대, 퓨처캠과 비보존 제약이 9%대 빠졌고요. 공매도 거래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가 SK하이닉스, LG에너지솔루션, 기아, 삼성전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순이었고, 코스닥은 테크윙, 고영, 에코프로, 알테오젠, 에코프로 BM 순이었습니다. 공매도 거래 비중 상위 종목 코스피는 한국타이어앤테크놀로지, 한국자산신탁, 포스코퓨처엠, 한진칼, DI동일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SMCNC, 경창산업, UTI, 메가스터디 교육, 아이즈비전 순이었습니다. 자, 미국 선물지수 지금 다우는 마이너스 12포인트 좀 빠지고 있고, 반면에 S&P 500은 강보합권, 나스닥은 57포인트대, 역시 나스닥 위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은 어떤가요? 지금은 다우가 마이너스 9. 다우는 플러스 전환했네요. 플러스 30, S&P 500이 플러스 7.5, 나스닥이 51. 네. 그러면 나스닥하고 S&P 500은 살짝 상승폭이 줄었고 다우는 상승 전환해서 상승폭을 키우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미국 증시가 좋은 흐름이 나오겠는데요. 이제 살짝 지금 상승 출발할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우, 지금 시장 분위기가 조마조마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데 어쨌든 잘 가고 있는 달리는 말에 올라타 있는 사람들은 너무 좋은 행복한 시간이고 대부분의 또 많은 분들이 아마 약간 의아한, 왜 시장이 잘 간다는데 내 종목은 이렇지 하는 분들이 또 많을 것 같은 그런 시장 분위기입니다. 네, 아무쪼록 종목 잘 고르셔서 좋은 성과들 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